거북손 형태의 변색 분리 트랜스폼 UAP. 이십삼 년 일월 십칠일 오후 네 시 십삼 분 촬영 영상입니다. 방범창 두 번째 칸에 화이트 물체가 나타납니다. 하강하면서 다가오던 이 물체, 갑자기 멀어지면서 사라집니다. 꽤 먼 거리입니다. 다시 볼까요? 그런데 이 물체, 어디에서 왔을까요? 먼 곳에서 가까운 쪽으로 날아온 것 같긴 한데 확대해 볼까요? 보셨나요? 먼 곳에서부터 날아오면서 작은 점으로 보이던 이 물체. 상승해서 정점에서 화이트로 변색하며 낙하합니다. 그리고 아래쪽 봉 부분에서 다시 블랙으로 변하면서 멀어져 갑니다. 새일까요? 어쨌든 블랙 물체가 상승하다가 어느 시점에 이르자 갑자기 발광을 합니다. 하강하면서 더 가까워집니다. 마지막엔 거북손이나 쌍안경 모양 아니면 원뿔 모양의 두 물체가 붙어있는 듯한 특이한 형태가 됩니다. 속도와 크기를 조정해서 다시 봐볼까요? 발광은 갑작스럽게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너무 작아서 확실하지는 않지만 전조 현상도 없이 갑자기 밝아지는 것 같은데요. 사라지기 직전인 이 장면에선 다시 블랙으로 바뀝니다. 상승하던 물체가 하강하면서 화이트로 변색을 합니다. 그리고 몸이 둘로 갈라지는 듯한 트랜스폼 현상을 보여주고 마지막에는 다시 블랙으로 변색하면서 사라집니다. 발광 변색 transform이 일어나는 네모박스 안의 과정을 이미지로 다시 보면 원반 형태, 원통 형태, 트랜스폼 시작, 흐려짐, 트랜스폼 분화, 분리 트랜스폼 성공. 다시 밝기가 흐려짐. 그런데 여기가 수상합니다. 아마도 분리된 두 쪽 중 한쪽은 화이트, 나머지 한쪽은 블랙으로 변한 듯합니다. 그 후 화이트 물체는 사라지고 블랙 물체만 보이는 것 같은데요. 에스에프 영화에서나 가능한 이런 일이 일어났고 그걸 목격한 거 맞을까요? 나차쥬 구독자 여러분들은 잘 알고 계시는 영상 다시 보실까요? 이십삼 년 이월 이십칠일 대전에서 촬영해서 오월 구일 업로드해드린 UAP 트랜스폼 영상입니다. 트로피 유앱입니다. 블랙 개체가 두 개의 화이트 물체로 분리된 다음 다시 합체합니다. 본 영상의 물체도 같은 트로피 물체로 보입니다. 발광 및 트랜스폼 장면을 더 자세하게 봐볼까요? 트랜스폼하는 이 수상한 물체를 처음 봤을 때 하늘 높이 올라가 짝짓기하는 새일지 모른다고 생각하기도 했습니다. 여전히 새일 가능성은 남아있습니다. 지적 존재들의 비행체가 대기권의 하늘에서 요란하게 분리합체를 하는 이유를 설명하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유앱도 표준적인 형태, 가령 원반형의 고속주행, 급변속, 급전환, 발광현상 이 정도 수준이면 수용이 쉬울 텐데 새가 새끼를 낳듯이 분리되고 다시 합체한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기는 쉽지는 않죠. 우리는 경험적이고 논리적인 사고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상식적이지 않은 사실 앞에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에 가짜가 너무 많기도 해서 더욱 그렇죠. 이상 나차쥬였습니다. 흥미로우셨나요? 구독, 좋아요, 댓글로 응원해주세요. 나를 찾아온 UFO, UFO 월드.